아, 요즘 몇 달 사이에 헤드 스피드가 많이 줄은 것 같아요. 100마일이 잘 안 나오는 것 같아요. 마일.
네.
늙어서 그러나 봐.
컨디션 때문에.
몸이 뻣뻣해지고
약주 많이 하셔서.
그런가 봐.
네, 약주 많이 하셔서.
술이 왼수인가 봐. 플라밍고 컨트리 클럽 파크 2번 홀입니다. 여기는 굉장히 재밌게 생긴 홀이에요. 파4인데 339m의 파4 홀이에요. 뒤쪽에 보이는 저 물을 직접 건너가서 왼쪽으로 뺑 돌아가도 되고요. 왼쪽에 페어웨이도 굉장히 넓고 왼쪽으로 안전하게 아이언 티샷, 우드 티샷을 해서 보내도 되고 굳이 드라이버는 칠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아주 거리 안 나가는 분들을 빼놓고. 근데 여기서 핀으로 직선거리는 260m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런 홀은 밥으로 해야죠.
예, 봐야 됩니다.
예, 그래야 될 것 같아요.
예, 예.
이럴 때는 뭐 아까 그 홀의 그 티샷 정도만 나가면은 뭐 충분히 충분히 올라갈 것 같아요.
예, 예, 예.
꽉 맞은 티샷.
꽉 맞추면은 될 것 같습니다.
그 정도. 예, 꽉 맞춰서 가면 될 것 같고, 나도 그린에 못 가더라도 그린 주변은 다 갈 것 같아요.
네, 네.
한번 공략을 한번 해보시죠. 이럴 때 뭐 또 특히 이렇게 마음가짐이나 뭐 이런 거 있나요?
이런 때는 뭐 버디를 하겠다 마음속에 이제 앞선 생각을 버려야 되는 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 어차피 질러가게 했으면 아마 이쪽에서 쳤을 때 설계자가 뭔가 좀 만들어 놨을 것 같은데 제가 아직 그걸 모르고, 또 그린 flag를 보니까 앞에 좀 둔덕이 있는 것 같습니다.
예, 맞아요.
지금은 좀 슬라이스성 뒷바람이 좀 있는 것 같아서 저쪽 방카 쪽 에임하고 하이로 한번 쳐보겠습니다. 이 앞에 이 지장물들은 방해가 안 될 것 같습니다. 뭐 별로.
네, 요 나무들은 우리는 넘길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근데 사실 요런 홀에서 나는 다른 아마추어 골퍼분들에게 조언 드리고 싶은 거는 세게 칠 생각이 앞선 나머지 정타를 못 맞추잖아요.
네.
네, 그래서 항상 여기서는 정타를 맞추면서 세게 쳐야 되기 때문에 오히려 좀 그 팔의 힘을 더 많이, 평상시보다 더 많이 빼고 자세가 임팩트까지 자세가 들리지 않게 그거 좀 집중을 좀 많이 하는 게 일단 아마추어 골퍼분들에게 제가 드리고 싶은 조언입니다.
그렇습니다. 네. 네. 네.
보여주시죠.
네.
꽉 맞춰야 할 때는 특별히 어떻게 뭐 신경 쓰시거나 정말 이 홀은 꽉 맞아야 된다 할 때 생각하시는 부분 없으세요?
이 꽉 맞는다는 표현이 꽉 맞아지는 거지 제가 꽉 치려고 하는 경우는 아닌 것 같아요. 전홀 같은 경우는 뒷바람이고 또 거리에 대한 부담이 없으니까 전체적으로 뭐 스윙이나 이런 것들이 잘 맞아서 꽉 맞아진 것 같습니다. 근데 요령이 있다면 제가 말씀드렸듯이 이 공이 맞춰지는 이 구간에서 힘을 주면 꽉 맞는 경우가 잘 없는 것 같고요. 오히려 위에서 여기서 힘을 쓰고 그냥 자연스럽게 헤드가 지나갈 때 꽉 맞을 확률이 저의 경우는 좀 많은 것 같습니다. 그런 바람을 갖고 한번 쳐보겠습니다. 선생님, 바람이 바뀌는 것 같은데. <laughs>
조금 더 슬라이스 바람으로 바뀌는 것 같아요, 지금.
예, 예.
잘 맞았다. 올라가겠다.
올라갔습니다.
올라갔죠? 올라간 것 같아.
오버가 된 것 같습니다.
올라간 것 같아.
<laughs> 너무 세게 친 것 같습니다.
Nice, nice. Nice, nice.
이거 좋습니다. 올라갔습니다, 이거.
올라갔어요?
예.
가봐야 할 것 같은데?
올라갔습니다. 그린에 있습니다. Good shot.
어깨가 빠질라 그래. <laughs> 산 타는 거는 주로 그럼 어느 정도 그 산을 타요? 뭐 몇백 고지, 몇백 고지 이렇게 해가지고 사람들 타지 않아요?
이 골프를 하기에는 너무 이 약자가 들어간 산들이 조금 고가 높습니다. 네, 저희가 또 내려올 때 무릎에 대한 배려도 생각을 안 할 수가 없어서 저는 구릉을 굉장히 오래 타는, 예, 그런 스타일로 산을 다닙니다.
아,
예.
악자 들어가는 산. 아, 나 갑자기 그 생각나네. 군대 생각나는 생각나.
예.
전방에 있었는데 감악산이 아주 유명했거든.
예.
감악산에 유격장도 있고 <laughs>
네. <laughs>
5대 악산 중에 하나라고 그러는데.
맞습니다. 아, nice on.
어?
저는 좀 많이 기른 것 같습니다.
허찬구 거 지났나 보다.
예, 예.
내게 여기까지 온 거 보니까.
예, 예. 여기까지 왔.
이야, 요거는
이거 룰 한번 저기 할까요?
어?
룰?
룰, 아, 룰 좋다.
우리 제가 이제 물어보는 걸로 하고.
예.
프로님, 제가 이 뒷바람이 좀 생각보다 좀 많이 있었던 것 같고, 또 잘 맞아서 그린을 오버했습니다.
막창 났어요.
저도 이제 시합을 다니다 보면 이렇게 스탠스가 카트 도로에 걸리는 이 구제를 좀 받을 때가 있는데, 이렇게 되면 제가 이제 스탠스를 확보하기 위해서는 이쪽으로 가야 되는데, 그러면 홀가 가까워지는 거지 않습니까?
네. 가까워지죠. 예.
이런 경우에는 제가 후면으로 가야 되는 건지.
일단
예,
이거는 초이스는 없고, 일단 제일 첫 번째가 nearest point를 찾아야 돼요. 핀에 가깝지 않게.
예, 예,
그러니까 여기서 카트도로에서 구제를 받으려면 여기로 나와야 되는데, 그럼 여기는 점점 더 다 가까워지고 이쪽은 다 핀에 가까워지잖아요.
예, 예, 기준점. 네네네.
그러니까 가끔은 절로 가는 것보다 여기가 가까울 수는 있는데, 지금 저 도로보다는
예,
요렇게 쓰면은 여기쯤 공이 놓이겠죠? 요것도 조금 가깝다.
예,
요렇게 쓰면 여기 놓이겠죠?
예, 예.
여기는 안 가깝죠? 이렇게 보면.
예, 예, 그러네.
그렇죠?
예.
그럼 여기가 nearest point예요.
기준점, 예, 예.
예, 여기가 그러면 기준점이 돼서 여기서부터 이제 핀에 가깝지 않게 요 한 클럽 이내에 드롭을 하면 돼요.
예, 예, 예. 네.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드라이버로 하나 재면 여기쯤 오잖아요.
네네.
그러니까 여기 어디다가 드롭을 하고 치면은 이 드롭한 공이 핀에는 안 가까워지니까 여기가 저기보단 가까우니까, 예, 이쪽까지 나오면 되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네. 한번 그쪽에서.
근데 알면서 물어본 거죠, 이거?
아니, 저희가 헷갈리는 게 예를 들어서 뭐, 핀이 뭐 저쪽이나 제가 기준점 잡기가 쉬우면 경기위원을 안 부르고 이제 제가 플레이를 하는데, 이건 사실 조금 이 가깝다라는 느낌들을 받으니까 애매했습니다.
예. 그쵸. 그쪽으로 가면은 확실하게 가까워지고 항상 이렇게 서서 이렇게 벌려보면 돼요.
예, 예.
핀을 마주보고 팔 벌려서 어디가 가까운지 어디가 먼지 그걸 알 수 있으니까.
예, 아,
그래서 지금 여기 어디다 드롭을 하면 될 것 같아요.
예.
여기까지 나와도 돼요.
예.
여기까지. 여기가 한 클럽 정도는 되니까. 요거는 뭐 몇 도로 쳐요? 굴려요? 띄워요?
지금 제 쪽으로 바람이 불어서 사실 런에 대한 큰 pressure는 없는 것 같고요. 눈으로 보기엔 구름 이후에 조금 내려가는 핀이라 조금 띄워서 캐리해 한, 예, 58도로 한 20, 25, 한 58도 한 25m 정도,
예. 띄워서 58도로. 오케이.
예, 지금 35m인데 25m 정도 한번 캐리해서 try 해보겠습니다.
요것도 특별한 테크닉은 없이 그냥 채 떨어지는 감으로 채 떨어지는 위치에 공 놓고.
예, 예, 예. 많이 연습하던 대로.
오, 나이스 샷.
보는 거보다 내리막이 좀 덜 있었던 것 같고, 스핀이 먼저 먹었습니다.
조금 스핀이 덜 있었던 것 같아요. 예. 스핀이 많이 걸렸어요.
예.
야, 그린은 엄청 넓네. 여기 큰 편이네.
예. 아, nice!
아,
<laughs> 나이스 버디!
감사합니다.
좋다. 아, nice putt, nice putt.
야, <laughs> 예.
롤은 아주 좋았어요. 이게 끝에서 바람이 좀 미는 것 같아요. Nice par. 자, 제가 알고 있는 아마추어 골퍼분들 중에서 가장 숏게임을 잘하는 우리 숏게임의 달인, 쇼딸 <laughs> 허찬구 챔피언의 숏게임을 조금 더 배워볼 텐데요.
<laughs>
지금 이런 상황이 굉장히 쉽지는 않은 상황이죠.
그렇습니다. 예.
내리막 칩샷이에요.
네.
사실 내리막 라이에서 이렇게 공을 어디다 놓고 정확하게 셋업하고, 그러니까 제가 설명할 때는 항상 뭐 교과서적인 얘기를 할 수밖에 없어요. 뭐 공 위치가 어떻고 지면에 어떻게 쓰고, 그리고 그 뭐 피니시를 조금 공을 띄우려 그러지 말고 이렇게 그 설명을 하는데, 왠지 허챔프가 알고 있는 그 노하우는 조금 더 다를 것 같기도 하고, 본인이 현장에서 터득한 그 노하우가 또 있을 테니까 그거를 한번 설명을 해봐 주시죠.
예. 예. 예, 그러겠습니다.
그러니까 핀 위치에 따라서 아마 클럽 선택은 조금 다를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예. 뭐 지금 저는 58도로 한번 try를 해볼 건데요.
네.
내리막이고 또 이게 왼발이 좀 한 20도? 20도 정도 내리막에 위치해 있습니다. 사실 이런 경우에 제일 많이 제가 과거에 실수를 했던 게 결국은 공의 옆구리를 친다든지, 그러니까 이런 경우 뒷땅이 나오는 거는 제가 좀 극복을 한 것 같습니다. 결국은 공이 어떻게 보면 이렇게 슬립이 되면서 너무 뻥 맞아 나간다는 표현을 쓰는데, 그렇게 맞아 나가는 것 또는 이제 컨택이 좀 내리막이니까 좀 불분명해서 우측으로 이렇게 가는 경우의 샷들이 많습니다. 저는 뭐, 예, 예.
그 조금 전에 얘기했을 때 뒷땅 실수하는 거 극복이 됐다면서요.
뒷땅, 일단은 이제 저의 경우는 이 경사면을 이기려고 하질 않았어요.
어떻게 극복했어요?
과거에는 이기려고 했습니다. 왜냐하면 내리막에 있는 공을 띄워서 친다는 것이 결국은 오른손에 개입을 자꾸 시키다 보니까 그것이 충분히 떨어지기 전에 들리면서 나오는 미스들이 많았습니다.
아, 띄우려고. 음, 음,
그래서 이걸 극복한 거는 뭐 딴 거 없습니다.
음,
저는 굉장히 이 경사에다가 제 포지셔닝이나 어깨나 에임을 맞춥니다. 내려서는 거죠. 그 각도만큼은.
음,
예를 들어서 지금 이 20도 정도의 기울기를 제가 만들고 컨택을 하면 나머지는 다 똑같은 건데, 예를 들어서 이 경사를 제가 극복한 상태에서 공을 치게 되면
음, 그런 실수 많이 하죠.
어떤 식이 되냐면 리딩 엣지가 먼저 랜딩을 하고 옆구리를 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저도 굉장히 많이 했던 실수고, 그래서 그걸 극복한 게 결국은 경사가 있다면 경사면대로 정확하게 그 기울기에 맞춰서 설화가 첫 번째가 됐고, 그렇게 맞춰 치니까 설령 공이 뻥 맞아서 많이 가거나 하는 일은 발생할 수 있겠으나 그것이 경사를 이기려고 한 스탠스에서 날을 까거나 큰 미스가 되는 거는 이제 극복이 됐고요.
경사면대로.
두 번째는 이제 내리막에서 백스윙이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결국은 여기서 저는 거의 바깥으로 빼는 스윙을 합니다.
바깥으로. 인사이드로 가지 않게.
예를 들면 내리막으로 굽힌 상태에서 열었다가 닫는 동작에서 아무래도 앞으로 쏠려 있기 때문에 채가 다시 돌아오지 못한 상태에서 컨택이 되는 경우가 많아서 이런 경우에는 약간 바깥으로 빼서 에임을 하는 걸로 많이 바꿔서 합니다.
오케이. 샷을 한번 보여주죠.
예, 이게 마찬가지입니다. 저는 이제 약간 핀보다 좌측으로 저는 에임을 할 겁니다.
핀보다 좌측으로 에임을 하고.
예, 그거는 그린의 브레이크와 상관없이 제가 몸 포지션을 약간 컵에 대해서 좀 열린 상태의 스탠스를 잡고, 그래야 아무래도 바깥으로 빼서 안으로 들어오기가 쉬우니까.
네.
한 10m 정도 한번 캐리해 보겠습니다.
네. 탄도 아주 좋네요.
지금은 만족할 만한 컨택이 나오질 않았습니다.
아, 그래요?
예, 예.
결과는 좋았는데, 그러니까 잔디 브레이크는 조금 우에서 자루 있긴 있나 봐요.
지금은 어떻게 보면 약간 이렇게 깨끗한 만남이 아니었고요. 역시 마찬가지로 좀 긴장한 듯 하네요. 결과는 괜찮은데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이 오히려 저는 나은 컨택을 한 것 같아요.
아, 이거 아주 잘 들어갔어요.
예.
스핀도 아주 적당하고.
예.
그러니까 요런 거 칠 때는 그 피니시 때 보니까
예.
이거는 런이 없으니까 거의 피니시 때 클럽 페이스를 하나도 안 돌려주고 그냥 그대로 열고 가네요.
바늘을, 예. 닫게 하면 아무래도 롤이 좀 더 많이 생기는 거죠.
그리고 손목도 아무래도 쓰이니까 미스 샷 날 확률이 좀 많고,
예, 예. 편차가 더 커지는 거죠.
예, 편차가 더 커지고. 생각보다는 왼쪽을 좀 많이 보네요. 거의 조금 나란히 서는 게 아니고.
그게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예를 들어서 정상적인 어드레스나 에임을 했을 때 우측으로 열리는 미스가 많습니다.
예.
결과에 대한 그런 것도 있고, 경사대로 해서 예를 들어서 이 스탠스가 이쪽에 벽을 잡아주면 아무래도 컨택은 견고하게 맞을 수 있지만 자연스러움이 좀 결여되는 게 있습니다.
아,
그래서 저는 오히려 그 경사대로 쓰고 그냥 중력에 의해서 떨어지게 만드는 샷을.
왼쪽으로 열어놓고, 그리고 굳이 바깥으로 들어서 out-in으로 친다 그러지만은 실제로는 내 스탠스 방향대로 채가 나가는 거나 마찬가지고.
그렇습니다. 저 퍼올리지 않고 이 방향의 이 기울기대로 제가 지금 간 것이지, 그것을 공을 예를 들어서 띄운다고 해서 평지로 떠 올리거나 하지 않았습니다. 이 각도만큼 내려주는 거고 빨리 빼준 거죠. 그러기 위해서 제가 에임이나 스탠스를 쓸 때는 약간 핀보다
핀보다 좌측으로. 52도로 치면은 캐리를 조금 더 짧게 해도 되지 않겠어요?
엣지 지나거나 아마 엣지에 맞아도 바람 때문에 어떨지는 모르겠지만 엣지를 바로 지나서 랜딩하면 핀보다 조금 길어질 것 같아요.
엣지쯤. 아, 지금 조금 길어질 것 같고.
제가 판단할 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그 클럽은 그 선택이 맞다. 일단은 내리막이니까 어차피 로프트는 자꾸 설 테니까 너무 너무 안전하게 엣지에 떨어서 굴리는 것보다는 지금 내가 보니까 이제 10m carry 했잖아요.
예. 그렇습니다. 예, 예, 10m 했어요.
그게 일반인들한테 되게 어려울 것 같아요.
예.
일단 실수를 하더라도 짧게 굴리는 게 낫지, 프린지에 맞아도 그냥 대충은 굴러갈 것 같은데, 그 캐리를 그렇게 하는 건 내가 보기에 허챔프가 연습을 많이 해가지고 그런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지금
근데 52도의 경우는 이게 랜딩이 예를 들어서 그린에 맞았을 때는 이제 큰 편차가 없는데, 예를 들어서 bump and run이 그런 경우가 많이 있지 않습니까, 프로님?
예. 프린지에 맞았을 때
개구리하고 공이 어디로 튈지는 잘 모르지 않습니까?
<laughs>
그러니까 거기서 오는 편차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지금 저의 경우에는 어쨌거나 그린에 소프트하게 떨어놓자라고 판단을 한 거고, 만약에 지금은 좀 맞바람이 있어서 52도 클럽을 쓸 수도 있겠지만 이것은 정말 타이트하게 그린 초입에 제가 떨어뜨려야 되니까 거기에 대한 부담이 또 심리적인 동요를 일으킬까 봐 한번, 예.
예. 그린에 떨어뜨리는 게 중요하다. 하긴 그러긴 해요. 근데 요거는 내가 한번 아마추어들을 위한 팁을 준다 그러면 52도를 치면은 여기서부터 여기 어디 떨어지는 공이 결과는 다 비슷할 것 같아요.
예, 예. 예. 아, 예, 예.
왜냐하면 탄도가 낮아서 가니까 그만큼 이제 미스샷의 마진을 더 줄여주는 건데,
예. 네.
내가 보니까 이 허찬구 챔피언이 설명한 거는 탁 이렇게 열어서 경사면에 놓고 바깥으로 들어서 탁 빼치는 게 굉장히 연습을 많이 해야 되는 그런 테크닉 같아요.
예. 아, 예.
그거보다는 내가 만약에, 아니, 이거는 뭐 허찬구 챔피언이 그렇게 치는 건 절대 아니고, 손쉽게 레슨을 한다 그러면 나란히 서서 왼발만 조금 뒤로 빼놓는 정도, 그리고 몸에 가까이 서서 퍼팅 그립으로 퍼팅 하듯이 이렇게 그냥 일직선으로 굴리면은 프린지 어디쯤 떨어지는 공은 다, 아이고 요건 탑핑인데, 이렇게 큰 실수를 해도 거의 비슷하게 가니까 이렇게 더 쉽게 칠 수 있는 게 나는 사실 보기 플레이어들한테 얘기를 해주고 싶은 조언이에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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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아, 좋습니다. 예? <laughs> 예, 맞습니다.
그냥 이거는 그냥 내 생각이고,
아, 아닙니다. 저도 컨디션이 안 좋구나 하면, 예.
아니 확실히 보면은 딱 이렇게 치는 거 보면은 진짜 탁탁 떨어지는 이게 진짜 예술인 것 같아요.
<laughs>
진짜 감이 굉장히 좋고 정말 잘하는 것 같아요. 저 같은 인스트럭터들이 이렇게 레슨을 해줄 때는 확률을 보고 해줘야 되니까, 내가 보기엔 난 이거 프로들보다 더 잘하는 것 같아요.
아, 그렇지 않습니다.
진짜 내가 같이 플레이하면서 보면은 간혹은 이런 샷들이 이제 실수가 날 수가 있는데 거의 실수를 하는 거를 못 봤어요. 그런 거 보면은 제일 중요한 게 항상 긴장하지 말고 채 무게 느낌으로 툭툭 떨어뜨리는 그런 템포로 해야 되는데, 그런 거를 정말 잘하는 것 같아요.
네. 예.
그래서 큰 실수를 안 하는 것 같은데, 구독자 여러분들이 이렇게 본인의 핸디에 따라서 아, 나는 여기까지 이렇게 좀 쉽게 치겠다, 아니면은 한 80대 치는 분들은 아, 내가 진짜 숏게임을 저렇게 정말 탁탁 이쁘게 들어가게 스핀이 걸리게끔 하고 싶다, 그러면은 허찬구 챔피언의 요 오늘 레슨을 잘 보고 따라 하시면은 진짜 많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이 선택하십시오.